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일 월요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드디어 이천십구 년의 마지막 달이 출발합니다. 와, 십이월까지 왔네요. 정말. 정말 올 한 해도 눈 깜짝할 사이에 이만큼 달려온 것 같습니다. 남은 십이월 달 부동산티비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에도 부동산 뉴스들이 참 많았는데요. 하나의 영상으로 다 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영상에서는 한 다섯 개 정도 꼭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요. 굵직굵직한 이슈들은 별도의 영상으로 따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부동산 뉴스 출발할게요. 첫 번째 뉴스입니다. 며칠 전에 알고 지내던 분한테 카톡이 왔어요. 뭐 이거저거 보고 있는데 보고 있는 단지들 중에서 리모델링 사업을 한창 추진하고 있는 단지 여기를 사도 좋겠냐 이런 질문을 하셨거든요. 재건축 대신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했던 단지들이 있고 그 단지들이 입주를 해서 벌써 한 십여 년 가까이 지난 단지들 또는 그 이상 된 단지들도 있어요. 제가 이런 사례들을 벤치마킹 해봤을 때 진짜 리모델링 관련해서 뚜렷하게 아 좋다 그런 답을 사실 솔직히 얻지는 못했었거든요. 앞으로 추진하는 리모델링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래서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만 마침 또 이런 기사가 보이네요. 한번 그래서 기사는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도시정비사업 규제로 재건축 사업이 어려워지자 서울에서 리모델링을 추진한 단지가 잇따르고 있는데 리모델링은 재건축에 비해 규제 강도가 약하다는 장점이 있어서 리모델링으로 가고 있지만 정부 안전성 기준이 까다로운 데다가 분양 세대수가 많으면 분양가 상한제 적용된다는 건 똑같고 현실이 만만치 않은 부분도 있다라는 측면에서 기사가 출발합니다. 현재 서울에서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있는 단지는 스무 곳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리모델링은 준공한 지 십오 년 이상이면 할 수 있고 수직 증축, 수평 증축을 통해서 일반 분양 물량을 공급하는 형태로 이 일반 분양을 팔아서 조합원들의 부담금을 줄일 수 있다. 재건축보다 인허가 기간도 짧고 그러니까 사업이 빨리 갈 수 있다는 거죠. 리모델링 사업을 통해서 아파트가 새 단지가 되면 새 집으로 인식되면서 시세 차익도 많이 볼 수 있다. 뭐 이런 기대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서울에서는 강남구 대치동 래미안 대치하이스턴, 청담동 래미안 청담 로이뷰, 청담 아이파크, 도곡동 쌍용예가, 서초구 방배동 쌍용예가 등이 리모델링으로 거듭난 사례가 있다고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 기사에서는 리모델링 전후의 가격 비교를 해놨어요. 래미안 대치하이스턴이 리모델링 되기 전인 대치우성 이 차 당시 전용 면적 팔십사 점 구이, 삼십이 평 십 층 경우에는 이천십 년 이 분기에 팔억 구천팔백만 원이었는데 인근 현대, 대치현대 아파트 같은 비슷한 면적 이십일 층이 구억 오천육백만 원. 대략 평당 기준으로 따져보면 이천팔백육만 원, 이천팔백십이만 원으로 비슷했던 선이었는데 지난 십 년 기간 동안 대치우성 이 차는 리모델링을 거쳐서 래미안 대치 하이스턴이라는 이름으로 재탄생했지만 리모델링을 마친 래미안 대치 하이스턴 전용 백십 점 삼구 제곱미터 십사 층은 이십삼억 오천만 원에 매매돼서 평당 오천사백육십오만 원 꼴이었고, 대치현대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는 지난 팔월 십팔억 원에 거래돼서 평당 오천이백구십사만 원, 평당 매매 가격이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 리모델링 당시 래미안 대치 하이스턴이 가구당 이억 오천만 원 정도의 추가 부담금을 낸 것을 감안하면 오히려 대치현대 집값 상승률이 높다고도 해석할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래미안 청담 로이뷰나 이촌동 두산위브 트레지움과 같이 리모델링을 마친 아파트들도 주변 시세에 비해서 그렇게 상승세가 두드러지지 못한다. 상대적으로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지 못하다라고 기사에선 설명하고 있고요. 그런데 생각해 봐야 될 점이 지금 기사에서 소개된 이 사례들, 이 단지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한두 동이나 세대수가 많지 않았고 구조가 다양하지 않았다는 그런 인기 아파트가 되기 위한 한계가 어느 정도 있었다는 점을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현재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앞서 거론되었던 여러 단지들 같은 경우는 다른 관점에서 봐야 된다. 훨씬 경쟁력 있는 리모델링 새 아파트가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의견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시장에서 기대하는 수준의 시세 상승은 과도하다는 의견이 많다. 약간 주의하는 목소리를 담아서 기사가 쓰여졌습니다. 제가 이 기사를 페이스북 페이지에 공유를 했더니 한 구독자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내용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땡땡땡땡 아파트 리모델링하고 나서 실제로 매매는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전세는 잘 나가지만 최근 아는 분이 오랫동안 내놓았다가 매도 성공. 실제 아파트 내부는 길어져서 어둡고 없던 지하주차장 땅 파서 만들어 동네 아는 사람들은 안 가고 매수하는 분들은 거의 지방이나 해외에서 오는 분들이라고 하네요. 라고 하네요. 리모델링 추진하는 주택을 매수하신다고 하더라도 구조, 변경 후에 평면들 나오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잘 고려하셔가지고 선택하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근래 전셋값이 오르고 있다는 기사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고 있어요. 과천 같은 경우는 지식정보타운 청약, 삼 기 신도시 청약 등으로 지역 내 일 순위를 만들려고 높은 임대가격을 부담하고도 전입해서 들어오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 그러면서 전세가격이 오르고 있다. 이런 기사들 몇 번 읽었고요.
하남 쪽도 전세 가격이 오르고 있고, 근래에 또 읽었던 기사는 보면 이주가 본격화되고 있는 광명, 광명 뉴타운의 재개발 구역들 또는 뭐 재건축들 있잖아요. 그러면서 광명도 지금 전세 가격이 오르고 있고 물건이 없어서 난리다, 이런 기사도 보이고, 또 오늘 가장 많이 본 뉴스에 보면 김현미 의문의 입회라고 해서 서울 아파트 매매 전세가 동반 상승하고 있는 모양새다, 전세 가격이 오르고 있는 부분에 대한 기사들이 되게 나오고 있는데요. 자, 아무튼 하반기에 강동권 입주 물량과 함께 전세 가격 안정화가 이루어지지 않겠냐라는 예상을 무색하게 할 만큼 수도권의 부동산 임대시장이 좀 달아오르고 있는 모양새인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삼토시님과 찍었던 영상에는 분양가 상한제가 전세 수요를 늘리면서 눌러앉게 하려고 하는, 전세를 살면서 청약을 해보자, 수요들을 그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다, 뭐 그런 말씀을 하시기도 하셨습니다만, 아무튼 이런 임대시장 불안에 대한 대책들 정부가 생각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과천시에서도 과천시 전세가격이 올라가는 부분을 이대로 방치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과천시의 전세가격 급등을 막기 위한 부동산 대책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 과천시 전세값 급등의 원인이 앞으로 공급될 지식정보타운 그리고 삼 기 신도시에 따른 영향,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 순위 청약 자격을 만들기 위해서 전입하는 데 있다고 생각을 했는지, 청약 일 순위를 만들기 위한 조건을 현재 일 년 이상을 그 이상으로 늘리는, 즉 거주기간 요건을 강화하거나 또는 실제 거주하지 않는 사람들이 위장전입, 그냥 주소만 옮기는 그런 형태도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일단 과천시 안에 전입이 몰렸던 시점, 이 시점을 찾아서 그 시점 이전에 전입한 세대들만 우선 공급하는 뭐 그런 방법 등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런 기사가 언론에 나오는 이유는 일종의 시장에 경고를 주는 목소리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현재 제도를 신뢰해서 높은 전세 가격, 임대 가격을 부담해가면서 아파트 지역 일 순위를 만들기 위해 과천 안에 이사 들어간 이분들이 만약에 추후에 청약에서 배제되는 사례들이 나온다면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상실감이 크지 않을까 싶네요. 세 번째 뉴스입니다. 김상조 청와대 정책실장이 십일월 이십구일에 국회 운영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부동산 시장에 대한 국회의원의 질문에 몇 가지 답변을 했는데요. 그 내용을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종합부동산세 관련해서 언급이 있었는데요.
일 가구를 오래 가진 경우도 집값이 오르니 부담이 된다는 지적에 대해서 연령과 거주 기간에 따른 차등과세를 고려하고 있다고 말해서 장기 보유 일 주택자의 경우에는 종부세 경감 옵션을 추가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별도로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만 이번에 종합부동산세 관련해서 영상을 하나 올리려고 하는데요. 보유세를 올리는 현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시장 참여자들마다 좀 생각, 느끼는 게 좀 다를 수 있거든요. 사실 일 주택자들 같은 경우는 소득이 증대되지 않은 상태에서 보유세가 늘어나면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겠죠. 이런 실수요 일 주택자에 대해서는 보유세 부담을 완화해 줄 수 있을 만한 정책에 대해서 고려를 하고 있다는 의지로 읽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어쩌면 이런 현상이 강남의 똘똘한 한 채를 갖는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를 가속화하는 촉매제로 작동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는 집값이 불안한 상황에 대한 청와대의 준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십일월 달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국민과의 대화에서 부동산 시장은 전체적으로 안정화되어 있다, 이런 말씀하셨던 것과는 좀 대비되는 그런 스탠스 변화가 읽히죠. 집값이 불안하다는 부분을 청와대에서도 인지하고 있다로 읽힙니다. 자, 수요 관련 부분과 중장기적 공급 대책을 포함해서 모든 정책 매뉴얼을 올려놓고 필요한 상황이 되면 전격적인 조치를 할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셨는데요. 수요 관련 부분이라는 것은 아무래도 수요 억제책이겠죠. 수요 억제책이라고 하면 보유세를 늘리는 방안, 그리고 추가적인 대출 규제 등을 통해서 부동산 시장으로 추가적인 유동성이 들어가는 것을 막는 부분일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중장기적인 공급 대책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삼 기 신도시에 대해서 모두 발표했기 때문에 아마도 추가적으로 더 공급할 공급 대책에 대한 얘기일 것이라고 생각됩니다만, 현 정부가 이제까지 보여왔던 기조를 생각해 볼 때 재개발 재건축의 활성화 대책, 이런 내용은 아닐 것 같고요. 결국 또 공공주도의 택지지구 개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도 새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도시재생 뉴딜 사업, 그 구체적인 실현 방안이라고 할 수 있는 자율주택 정비 사업, 가로주택 정비 사업, 소규모 재건축 사업, 이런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에 대한 내용 부분들이 실제로는 도심 내에서 새 주택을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인데 사업 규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재개발 재건축에 비해서도 빨리 주택을 공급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그에 비해서 너무 가시적으로 보이는 성과들이 적은 편이거든요. 이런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 활성화에 대한 내용도 일부 포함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고요. 사실 기사에서 언급 자체가 중장기적 공급대책 안정적으로라고 했기 때문에 중장기라고 하는 거는 아마도 택지지구 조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이 들긴 합니다. 부동산 시장 교란 행위 감시 규정이 내년부터 시행된다고 합니다. 이거 굉장히 주의하셔야 될 내용이기 때문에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천이십 년 팔월부터 시행되는 내용이 있고요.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시행되는 내용이 있는데요. 공인중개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내용은 이천이십 년 이월, 그 다음에 소유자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내용은 이천이십 년 팔월부터 시행되기 때문에, 그리고 벌칙 규정도 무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좀 보세요. 법으로 처벌받는 집값 담합 금지 행위. 이게 공인중개사법 삼십사 조 금지행위 이 항에 있는 내용인데, 첫 번째, 안내문을 써서 붙인다거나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이용해서 거래를 제한하거나 유도하는 행위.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우리 아파트 가격 얼마 이하의 매물 내놓는 무슨 무슨 중개업소는 이용하면 안 됩니다. 이런 글을 쓴다거나, 어느 어느 부동산은 우리 아파트의 가치를 제대로 반영해서 매물 중개를 하지 않기 때문에 거래를 하면 안 됩니다. 이런 내용을 아파트 단지 안에 안내문을 붙이거나 또는 온라인 커뮤니티에 게시글을 게재했다가는 집값 담합 금지 행위에 해당이 돼서 처벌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는 시세보다 비싸게 중개하는 특정 부동산으로 거래를 유도하는 행위. 일 번이랑 비슷한 내용인데 이거는 뭐 양심부동산 이런 식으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죠. 단지 안에 있는 이 무슨 부동산은 우리 아파트 가격을 제값 받고 팔아주는 곳이기 때문에 양심적인 부동산입니다. 저기에 가서 거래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유도글도 쓰지 말란 얘기예요. 이런 내용을 안내문 붙이지 말란 얘기인 거죠. 하셨다가는 뭐 된다? 예, 처벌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는 특정 가격 이하로 중개를 의뢰하지 못하도록 유도하는 행위. 보통 이런 행위는 지역 소유자들이 뭉쳐있는 밴드나 온라인 카톡방 등에서 많이 이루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우리 아파트는 몇 평은 얼마 이하, 몇 평은 얼마 이하로 내놓지 맙시다. 허위 매물 확인한다고 중개업소들이 매물 얼마에 올려놓은 거 있으면 전화해서 확인하고 이런 매물 단속하시는 소유자분들도 분명히 계시죠. 자, 이런 내용이 확인되면 어떻다? 예, 처벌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집값 담합 금지 행위에 해당이 돼서. 근데 사실 이걸 어떻게 잡아낼 거냐의 문제긴 한데요. 주로 이제 밴드라든가 온라인 카톡방과 같은 폐쇄적인 공간에서 이런 행위들이 일어나니까 드러나지 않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겠지만 제가 생각할 땐 분명히 잠입해서 들어가서 캡처해가지고 신고하시는 분들 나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번째는 공인중개사가 올린 매물에 대해 정당한 표시나 광고를 방해하는 행위. 자, 이 내용은 어떤 거냐면 시세가 낮은 중개업소에 항의해서 물건을 내리게 하거나 시세가 낮은 매물을 허위 매물로 반복 신고해서 중개업소의 영업을 방해하는 행위를 이 공인중개사가 올린 매물에 대해 정당한 표시나 광고를 방해하는 행위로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 매물 이렇게 시세보다 낮게 매물로 나오게 했어요? 또는 실제 있는 매물인데 시세보다 낮게 매-, 나온 매물을 허위 매물로 신고하셨다가 역으로 공인중개사가 그 내용을 녹취하거나 그 내용을 토대로 해서 신고를 하게 되면 공인중개사법 삼십삼 조 금지행위 이 항에 해당이 되어 처벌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따 처벌 수위는 밑에서 다시 얘기할게요. 다섯 번째는 공인중개사에게 시세보다 현저하게 높은 값에 매물을 올릴 것을 강요하거나 유도하는 행위를 얘기합니다. 참 그런데 이 부분은 어떻게 검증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시세보다 현저하게 높은 값. 시세라고 하는 게 거래 사례가 없는 상황에서 홀-, 호가가 올라가고 높은 가격에 반영될 수가 있는 때가 있을 텐데 매도인이 희망하는 높은 호가를 얘기한다고 해서 그걸 문제 삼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 내용을 부동산 중개망 같은 곳에 업무 올려달라라고 요청할 경우에, 강요할 경우에 또는 유도할 경우에 그런 행위에 대해서는 처벌할 수 있다. 그런 규정 정도로 보이는데 약간 좀 무리한 부분일 수 있지 않나. 뭐 그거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처벌까지 가는 거는 살짝 과하지 않나 싶긴 한데, 그러니까 앞으로 중개업소에다가 매물 의뢰하고 나서 내 거 매물 매물 사이트에 올려주세요, 등록해주세요, 이런 거 잘못했다가는 괜히 지금 이 처벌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집값 담합 행위 유형 지금 정해놨잖아요. 이거 해당이 되면 걸리면 징역 삼 년 이하 혹은 벌금 삼천만 원 이하의 처벌 대상이 될 수 있대요. 엄청 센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자, 내년 팔월부터 시행된다고 하니까 조심하세요. 특히 부동산 가격이 안정화되기를 희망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도 커뮤니티 등에 이런 글들 올라오면 다 캡처해가지고 의도적으로 신고하실 겁니다. 십여 년 전에 어떤 모임이 있었냐면 아네모란 게 있었어요. 아파트값 내리기 모임이라는 온라인 커뮤니티가 회원수가 몇만 명이었습니다. 기사 언론에도 되게 많이 나왔었고요. 티비 방송에도 나오고 그랬어요. 이분들이 그 당시에 그런 거 신고하고 그랬습니다. 앞으로 이런 분쟁들이 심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스스로 미리미리 대비하셔서 억울한 일들 없으시길 바랄게요.
다음은 공인중개사에게 해당되는 금지행위도 내년 이월부터 시행되는 게 있는데요. 뭐냐면 공인중개사들이 의도적으로 실거래가를 높이기 위해 거짓으로 거래가 완료된 것으로 꾸미는 행위를 금지하는 행위입니다. 예를 들자면 네이버 부동산 매물에 뭐 얼마짜리 매물을 올렸다가 시세보다 높은 가격의 매물이겠죠. 근데 실제 거래가 되지도 않았는데 거래 완료라고 표시를 해가지고 거래가 된 것처럼 이렇게 보이게 하면 이것도 시세 조작, 시세를 띄우려는 행위로 봐서 처벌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부동산 스터디 카페에도 보면 또는 온라인 커뮤니티나 밴드 등에 보면 이런 거래 완료라고 붙어있는 부동산 정보 사이트의 내용을 보고 아, 우리 아파트가 얼마에 거래됐으니까 이만큼까지 거래됐으니까 나는 좀 더 받아야지, 호가를 높여야지, 이런 식으로 활용되는 부분이, 부분이 없지 않게 있다고도 저도 생각하거든요. 높은 호가의 매물이 거래 완료가 된 상황이 아니라 매물이 보류된 상황이라고 하면 거래 완료로 하지 말고 뭐 다른 형태로 매물을 내리라, 이런 얘기겠죠. 부동산 정보망에다가. 중개업자분들 입장에서 이 내용 잘못 파악하고 있다가 까딱해서 매물 거래 완료로 잘못 내렸다가 뜬금없이 처벌받으실 수 있으니까 굉장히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 다섯 가지 유형들 기억하셔서 신고 조사받는 일 없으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준비한 마지막 기사입니다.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는 정밀안전 진단 통과 못했죠. 그렇지만 상가 재건축은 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자, 올림픽 프라자 상가 재건축 시동이란 제목의 기사인데요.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상가는 진짜 위치가 좋아요. 지하철 오 호선, 구 호선 역 앞에 바로 위치하고 있고 길 건너에 올림픽 공원도 있고 이 상가 자체의 부지 규모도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이 올선 상가가 아파트와는 별개로 재건축을 추진하려나 봅니다. 기사에 따르면 상가 재건축을 하게 되면 상가를 짓는 것 외에 주상복합 아파트도 지을 수 있고 현재 용적률이 백십 퍼센트대에 불과해서 사업성도 매우 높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파트는 재건축이 힘든데 잘 안 되죠. 정밀안전진단 통과 이번에 안 됐으니까. 근데 상가는 왜 이렇게 재건축이 쉽게 될 수 있느냐? 상가 재건축은 도시및주거환경 정비법 적용을 받지 않고 건축법을 받아서 예, 적용받아서 재건축을 할 수가 있어서 안전진단 등 사전 절차가 필요 없이 소유자 동의율 팔십 퍼센트만 받으면 재건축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비슷한 사례로 개포시영 아파트, 래미안 강남 포레스트죠. 지금 이제 아파트 재건축하고 있지만 그 재건축할 때 중앙에 있는 딱 입구 쪽에 있는 상가동 같은 경우는 재건축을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재건축을 같이 안 하고 예, 따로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어요. 근데 저도 여기가 사업계획 수립하고 하면서 상가 위에다가 아파트를, 주상복합 아파트를 짓는 걸 저도 알고는 있었는데 이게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라서 아파트 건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개포시영 아파트 상가 재건축, 그러니까 래미안 강남 포레스트 상가 재건축의 경우에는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십 층 규모, 근생 육십팔 실과 사십팔 가구 주상복합 아파트 건립을 추진 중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상가의 토지이용 계획을 확인해 보니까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주거지역이니까 여기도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토대는 될 것 같고요. 대지 면적이 이만 사백구십오 제곱미터, 거의 한 육천팔백 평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넓은 면적이에요. 그래서 용적률만 어느 정도 허용이 되면 아파트 세대수도 아까 이종이었던 개포시영 이런 데보다 좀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도 되고, 게다가 여기 지어진 아파트는 초역세권이잖아요. 비슷한 사례라고는 할 수 없지만 벤치마킹 해볼 수 있는 사례가 북아현뉴타운 일 다시 삼 구역을 재개발해서 지은 이편한 세상 신촌 같은 아파트인데 거기가 네 개 단지로 구성된 단지예요. 이천 세대 정도 됩니다. 근데 지하철역이 딱 붙어있는, 하부에는 상가가 들어가 있지만 위에 아파트가 있는 일종의 주상복합 형태처럼 보이는 단지죠. 그 사 단지 쪽이 굉장히 인기가 높고 가격도 높은 편이거든요. 그런 부분을 생각한다면 상가 재건축, 이것도 굉장히 흥미로운 이슈입니다. 꺼진 상가도 재건축 측면에서 다시 보자, 이런 생각을 해보게끔 하네요. 제가 처가가 올림픽 선촌 아파트라서 올림픽 상가는 종종 갔었거든요. 가보면 이 층에 가게도 좀 비어있고 이 위치에 따라서 되고 안 되고가 참 이 갈리는 그게 이 상가라는 걸 여기 가서 봐서도 알 수 있었는데, 사실 이해관계가 얽혀있기 때문에 뭐 갈 수는 있지만 얼마나 동의를 이끌어내느냐가 앞으로 되게 중요한 변수겠죠. 앞으로 사례들 좀 나오면 저도 좀 공부 좀 해봐야겠습니다. 처가가 올림픽 선촌 아파트라서 올림픽 상가는 종종 갔었거든요. 가보면 이 층에 가게도 좀 비어있고 이 위치에 따라서 되고 안 되고가 참 이 갈리는 그게 이 상가라는 걸 여기 가서 봐서도 알 수 있었는데, 사실 이해관계가 얽혀있기 때문에 뭐 갈 수는 있지만 얼마나 동의를 이끌어내느냐가 앞으로 되게 중요한 변수겠죠. 앞으로 사례들 좀 나오면 저도 좀 공부 좀 해봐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그날그날 부동산 뉴스들은 제가 페이스북 페이지에 짧은 소개와 함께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 영상으로 보실 시간이 없으시거나 유튜브 영상에서 언급되지 않은 다른 부동산 기사들 또는 이슈들도 확인하시고 싶으신 분이라면 부동산의 부동산 스터디 페이지를 좋아요 눌러주시거나 팔로우 하셔서 그때그때 올라오는 게시글들 참고하셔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이었습니다.